자, 친구들 봐봐. 오늘은 뭐를 할 거냐면 애초에 분모가 다른 분수가 나올 건데, 알겠지? 그 분수에 뭐를 같게 한다고? 분모를 같게 할 거야. 분모를 같게 할 거야. 알겠지? 우리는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을 뭐 한다고 해? 통분한다 이런단 말이야. 자, 봐봐. 분모를 같게 하는 거야. 분모를 통일하는 거야. 분모를 같게 하는 거를 우리는 뭐 한다고 한다고? 통분한다. 자, 그 통분한 분모를 같게 만들었지, 그지? 그 통분한 분수의 분모, 그 같게 만든 분모를 우리 뭐라 부른다고? 공통분모. 자, 분모가 공통, 분모를 같게 한 그 분모를 공통분모라고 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 오케이. 자, 용어니까 잘 알아들어야 돼. 그래서 지금 봤더니 사분의 삼과, 자, 선생님 봐봐. 사분의 삼하고 육분의 일은 뭐가 달라 지금? 분모가 달라. 그지? 분모가 다르잖아. 지금 분모가 사고 분모가 육이잖아. 분모를 같게 할 거야. 알겠지? 뭐 한다고 다 같이 통분 할 거란 말이야. 자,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 잘 보세요. <clears throat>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을 뭐 한다고 다 같이 통분할 거야. 분모가 지금 다르잖아. 그지? 분모를 같게 할 거야. 그럼 분모를 어떻게 같게 할 거냐면 사분의 삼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쭉 쓸 거야. 그리고 육분의 일과 다 같이 크기가 같은 분수를 쭉 쓸 거야. 알겠지? 그럼 사분의 삼과 크기가 같은 분수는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도 되지, 그지? 뭐를 곱할까? 이를 곱하니까 사, 이, 팔, 삼, 이, 육. 이번에 뭐를 곱해볼까? 삼, 사, 삼.
십이,
잘한다. 삼, 삼은 구. 이렇게 크기 같은 분수를 만들고 있어. 알겠지? 조금 더 만들어봐. 다 같이 사, 사.
십육,
그런 다음에 삼, 사. 이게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야지 크기가 같은 분수가 되는 거잖아. 그지? 응. 더해봐. 사, 오, 이십. 그럼 다 같이 삼, 오, 십오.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하는 거 같이 해줘야 돼. 사, 육, 이십사.
이십사,
그러면 삼, 육, 어, 분모 분자에 너희들이 같은 육 곱하기 육 곱하기 육을 같이 해줘야 돼.
십,
지금 선생님이 사분의 삼과 뭐 한 거 썼어? 다 같이 크기가 같은 분수를 썼단 말이야. 됐어요? 자, 이번에는 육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쓸 거야. 알겠지? 분모 분자에 뭐 곱할까? 이를 곱하면 다 같이 어떻게 돼? 육이 십이분의 일 곱하기 이. 그 다음에 귤이 뭐 곱할 거야? 삼 곱해봐 어떻게 돼, 귤이? 어, 십팔분의 삼. 너무 잘했다. 그 다음에 뭐 곱할 거야, 태연이?
사.
사를 곱하면 어떻게 돼?
이십사. 이십사분의 사.
그렇지. 그런 다음에 한 번 더 해보자. 뭐 곱할 거야, 세웅이? 오 곱하니까 다 같이 어떻게 돼? 삼십분의 오. 이렇게 크기가 같은 분수는 무수히 많겠지, 그지? 그런데 우리가 지금 하려고 했던 목표를 잊으면 안 돼. 우리 지금 뭐 할 거라고 다 같이? 분모를 같게 할 거야. 지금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의 분모를 같게 하는데 사분의 삼과 크기가 같은 분수가 이렇게 많잖아. 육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가 이렇게나 많잖아. 그리고 봤더니 어 분모가 같은 게 뭐 있어요, 다 같이? 십이, 그지? 이렇게 있지, 그지? 십이분의 구, 십이분의 십이. 그때 분모가 같잖아, 이렇게. 그지, 그지? 그럼 또 뭐가 있어? 그 다음에 뭐가 같아? 이십사, 이십사분의 십팔하고 이십사분의 사 분모가 같지, 그지? 그러면 잘 들어야 돼. 음. 그러면 우리가 통분을 한다는 얘기는, 통분을 한다는 얘기는 분모를 같게 하는 거잖아. 그지, 그지, 그지? 그러면 이렇게, 음, 한번 최종적으로 이렇게 한번 나열한 상태에서 한번 답을 찾아볼까? 그러면 사분의 삼 하고 육분의 일이 있었잖아. 이렇게 얘들아, 그지? 근데 이거 통분해 볼 거야. 첫 번째 통분은 뭐로 할 수 있어? 십이로 통분할 수 있으니까 십이분의 다 같이 구, 십이분의 이. 그리고 또 그 다음에 분모 뭐로 같게 할까? 이십사분의 팔, 이십사분의 사. 이렇게 통분할 수 있단 말이야. 어, 이십사분의 십팔. 너무 잘 얘기해줬다. 일단 선생님한테. 이렇게 잘해줬어요. 이렇게. 자, 지금 우리가 목표는 뭐냐면, 잘 들어야 돼. 통분하는 게 목표야. 그지, 그지, 그지? 그때, 자, 잘 봐야 돼. 여기서 뭐를 좀 느껴야 되냐면, 뭐를 느껴야 되냐면, 지금 우리는 통분하는데 분모가 뭐로 통분됐어? 십이. 즉 공통분모, 공통분모가, 공통분모, 공통분모가 통분한 분모가 공통분모잖아, 그지?
네.
공통분모가 뭐가 되기도 하고 십이가 되기도 하지, 그지? 그리고 또 뭐가 되기도 해?
이십사.
이십사가 되기도 하지, 그지? 그 다음 공통분모는 또 뭐가 될까?
삼십육.
아우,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 다음 공통분모는 이거 어떻게 알아냈었네?
사십팔.
십이의 배수.
그렇지. 잘 들어. 너무 잘 얘기한 거야. 잘 무슨 얘기냐면 십이의 배수들이 십이의 배수들이 공통 분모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럼 이 십이의 정체는 이번엔 이 십이의 정체는 뭐였을까?
최소.
그렇지. 뭐해? 뭐와 뭐해?
삼.
사와 육의 두 분모의, 알겠지? 두 분모의 사와 육의, 그렇지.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였다 이거야. 누가? 십이가. 그지? 우리 선생님 천천히, 너무 중요한 거야. 봐봐. 앞에서 공부했지만, 자, 우리가 사의 배수란 배수의 뜻이 사를 일 배, 이 배, 삼 배, 사 배, 오 배의 한 수, 육의 배수는 육을 일 배, 이 배, 삼 배, 사 배 한 수였지, 그지? 공배수는 뭐고? 공통된 배수고, 그 중에 제일 작은 게 최소 공배수란 말이야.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지금 느껴져야 되는데, 나는 지금 분모가 다른 분수를 통분하려고 하는데, 분모를 같게 하려고 하는데, 그 분모가 같게 된 분모가 분모를 같게 만들려고 하는데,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 통분한 분모를 공통 분모라고 하는데, 공통 분모가 될 수 있는 거는 사와 육의 공배수들이, 사와 육의 공배수들이 공통 분모가 될 수 있다 이거야. 그지? 그런데 사와 육의 공배수는 사와 육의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되지. 그게 너희들이 알아낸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음, 그렇게 되는 거. 여기까지 알아낸 건 정말 엄청나게 잘하는 거야. 이거 잘 느껴봐야 돼, 알겠지? 자, 그러면 선생님 얘기는, 자, 여기까지 끝났는데 실제로 잘 봐야 돼, 이제. <clears throat> 너희들은 벌써 더 뒤를 안 공부해도 돼. 벌써 다 된 거야. 지금 뭐를 할 거냐면 통분하는 방법을 할 거야. 뭐를 한다고 다 같이? 통분하는 방법. 나중에 이 통분이 엄청 중요해서 그래. 통분하는 방법이 몇 가지가 있어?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 첫 번째는 통분을 하는데 어떻게 통분, 분모를 같게 만들 거냐면 두 분모의, 그지? 두, 두 분모의 곱. 두 분모의 곱, 두 분모 알겠지? 사와 육의 곱 알겠지? 그 놈을 공통 분모로 한단 말이야. 자, 두 분모의 곱을 뭐로 한다고 다 같이? 공통 분모로 해서 통분하는 거야. 알겠지? 첫 번째 방법은 이거란 말이야. 즉 무슨 얘기냐면 잘 봐. <clears throat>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이 있었지.
그지? 얘를 뭐 한다고 지금? 통분할 거야. 통분할 거야. 알겠지? 그런데 자, 분모를 같게 만들 건데, 분모를 같게 만들 건데, 자, 공통분모를 뭐로 한다고 다 같이? 다시 뭐로 한다고? 이십사. 사와 육의 곱, 알겠지? 두 분모의 곱을 공통분모로 할 거란 말이야. 자, 선생님 얘기는 처음에 너희들이 공부를 할 때, 자, 통분한다가 뭐라고 다 같이? 분모를 같게 하는 것이 통분하는 거야. 알겠지? 분수에 분모를 같게 하는 게 통분하는 거야. 선생님 이거 다시 왜 읽어줘? 정의니까 잘 느껴봐야 돼. 그리고 그 통분한 분수의 분모, 분모를 같게 만들었지, 그지? 그 분모가 같게 만들어졌잖아, 그지? 그때의 분모, 통분한 분모를 같게 한 분수의 분모, 분모를 지금 같게 했잖아, 그지? 그게 통분이잖아.
네.
그때 분모를 뭐라 부른다고 다 같이? 공통분모라고 한단 말이야. 알겠지? 음. 그런데 우리는 이제 통분을 할 건데 첫 번째 방법으로 뭘 얘기했냐면 어, 공통분모를 뭐로 해서 통분할 거냐 이거야. 자, 두 분모의 곱, 알겠지? 사에다가는 뭐를 곱하고 육을 곱하고, 사에 육을 곱했으니까 삼에다가도 뭘 곱해야 돼?
육.
어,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어야 되니까. 육에다가는 뭐를 곱해야 돼? 사. 육에다 사 곱했으니까 일에다가도 사. 크기가 같은 분수가 돼야 되니까. 이렇게 했더니 두 분모의 곱을 뭐로 해? 공통 분모로 통분한 거야. 다 같이 두 분모의 곱을 공통 분모로 통분한 거야. 다 같이 다시 두 분모의 곱을 공통 분모로 통분한 거야. 자꾸 이거 설명해야 돼. 알겠지? 오케이. 그랬더니 어떻게 통분된 거야? 다 같이 이제 이십사분의 십팔, 이십사분의 사 이렇게 통분된 거야. 분모가 같게 된 거야. 이렇게. 알겠지? 그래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 뭐를 공통 분모로 할 거냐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 이 번이 제일 많이 사용될 거야. 이 이 번이 제일 많이 사용될 거야. 뭐를 공통분모로 한다고?
최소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 잘 보세요. 두 분모의 다 같이 최소 공배수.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뭐로 한다고? 공통 분모로 통분한다고. 알겠지?
얘를 가장 많이 사용한단 말이야. 다시 선생님 얘기한 거 잘 봐야 돼. 자, 우리는 자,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이라는 분모가 다른 분수가 나왔어. 자, 처음 상황 마지막이야. 이제 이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스스로 설명해 본다. 지금 분모가 다른 두 분수가 나왔어. 뭐 할 거야? 다 같이 통분할 거야. 통분할 거야. 알겠지? 그러면 뭐를 공통 분모로 한다고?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한다고. 다시 뭐를 공통 분모로 한다고 귤이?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 그럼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지. 그냥 나눗셈을 이용할 거야. 알겠지? 뭐로 나눠볼까? 이. 사를 이로 나누면 몫이 이, 육을 이로 나누면 몫이 삼. 다 곱해주면 그렇지. 십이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인데 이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통분한다. 알겠지? 그러면 자, 지금 우리가 공통 분모는 정해놨으니까 십이가 되려면 사에다가 뭐 곱해야 돼? 삼. 그럼 삼에다가도 뭐 곱해야 돼? 삼. 분모 분자의 같은 수를 곱해야지 크기 같은 분수가 되니까. 육, 육, 육에다가는 뭐를 곱해야 돼? 아유, 너무 잘한다. 그럼 일에다가도 뭐를 곱해야 돼? 이. 그래서 다 같이 어떻게 됐어? 십이분의 구, 십이분의 이. 그래서 이렇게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은 분모가 달랐는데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뭐 했어? 다 같이?
통분.
이게 목표야, 목표. 통분한 거야. 조금 느낌이 와? 어, 오케이, 보자. 그래도 이제 선생님 얘기는 잘 봐야 돼. 이렇게. 자, 이제 지금 했던 일을 천천히 한번 다시 그대로 한번 해볼 거야. 우리 친구들은 잘 봐야 돼. 그러니까 선생님 봐봐. 아까 전에 자, 마지막 얘기를, 마지막 얘기를 잘 들어봐. 지금 문제는 천천히 지금 배운 과정을 잘 설명해 볼 테야. 조금만 더 힘내자. 봐봐. 이분의 일과 사분의 일을 뭐 할 거야? 통분. 통분하면서 아, 분모가 다르니까 분모를 같게 해야지 라고 생각을 해야 돼. 자, 자, 그러면 일단 이분의 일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쓰는 거야. 곱하기 이를 하니까 사분의 이, 곱하기 삼을 하니까 육분의 삼, 팔분의 사, 십분의 오. 다시 사분의 일에다가 이를 곱하니까 다 같이 팔분의 이, 다 같이 십이분의 십육분의 이십분의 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삼.
그지? 그랬더니 그랬더니 잘 보자.
요렇게 봤더니 분모가 같지. 여기서는 공통 분모가 뭐야? 다 같이 사. 여기 봤더니 또 요렇게 분모가 같지. 여기는 공통 분모가 뭐야? 팔. 이렇게 된단 말이야. 됐지, 그지? 그래서 사분의 다 같이 뭐 쓸 거야? 이하고 사분의 일 통분된 거야, 이렇게. 분모가 같잖아, 지금. 그지? 됐지? 자, 팔분의 사, 팔분의 이 통분된 거란 말이야. 더 많겠지, 그지? 됐지, 됐지, 그지? 그런 다음에 다 같이 뭐로 될까? 십이분의 십이가 공통분모가 될 거란 말이야. 그렇게 공통분모를 만들 수 있는 거, 통분할 수 있는 건 많지만 너희들 잘 생각해봐. 그 중에 통분할 때 분모를 같게 하는데 뭐가 제일 간결해? 요게 제일 간결하지, 그지? 그러면 이 사의 정체는 뭐였냐면 두 분모의, 두 분모의, 그렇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로 통분하는 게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공통 분모로 통분하는 게 가장 간단한 분수가 된다는 얘기야. 자, 그래서 그 작업을 여기다 하는 거야. 잘 봐, 이제. 우리 친구들이 이제 여기까지 보고서 마무리하자, 얘들아. 여기까지야. 잘 봐야 돼, 앞에 친구들 봐봐. 자, 육분의 오와 마지막이야. 이제 정리해야 돼, 알겠지? 육분의 오와 팔분의 삼을 뭐 한대 다 같이 통분할 거란 말이야. 처음에는 두 분모의 뭐를? 곱을, 두 분모의 곱을 공통 분모로 통분할 거야. 됐지, 그지? 그러면 육에다가 뭐 곱해? 팔. 그럼 오에다가도 팔. 팔에다가 뭐 곱해? 그럼 삼에다가도 육. 이렇게 두 분모의 곱, 알겠지? 를 공통 분모로 통분한 거야. 그럼 결과까지 쓰자. 육, 팔에 오, 팔에 팔, 육, 삼, 육.
사십팔, 사십, 사십팔, 십팔,
우리 뭐 한 거야? 통분한 거야. 뭐를 공통 분모로 통분한 거야? 두 분모의 곱. 여기서 두 분모의 곱이 알겠지? 두 분모의 곱을 첫 번째 방법이잖아. 그지? 두 분모의 곱을 공통 분모로 통분한 거야. 마지막 제일 중요한 건 이거라고 했어. 두 분모의 뭐를? 최소 공배수를 뭐로? 공통 분모로 통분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우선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를 구해야 되겠지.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구할 거야. 자, 나눌 때마다 뭐로 나눌까? 이, 다 같이 삼, 다 같이 사. 그러면 다 곱했더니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는 뭐였다? 이십사. 이십사를 공통 분모로 통분할 거야. 그러면 눈으로 봐야지.
육에, 육에다가 뭐를 곱해야지 이십사가 되냐 이거야. 육, 사, 이십사지. 분모에 사를 곱했으니 분자에도 사를 곱하겠지. 팔에다가 얼마를 곱해야지 이십사가 돼? 삼. 그러니까 분자에도 뭐를 곱할까? 삼을 곱하겠다 이렇게. 그럼 어떻게 통분됐나 다 같이? 이십사분의 이십, 이십사분의 구 이렇게 됐어요? 그럼 봐봐. 요렇게 통분하는 게 조금 더 간단하지, 그지? 그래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거는 다 같이 큰 소리로 읽어보자. 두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뭐로? 공통 분모로 통분하는 게 가장 간단하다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알아듣겠지? 오케이.